이 슬로프 분석을 한 이 부분까지 나오는데 이 부분 이후에 이 dn 값에 따라서 area를 면적 계산을 하죠. 필드 계산기에 가상 필드 area하고 정수 단위로 해서 area 하면은 추가적인 area 필드가 계산이 되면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통계 중에 statistics 통계를 하면은 테이블에 범주별 통계라는 게 있어요. 벡터 데이터 분석에서 범주별 통계를 눌러주면 이 벡터화한 출력물 여기죠. 이 뒤에 면적 단위와 그룹 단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DN과 DN 단위로 벡터화한 통계를 계산할 필드 area 면적 단위로 범주는 DN별로 이거 헷갈렸네요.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라고 표시되는 게 DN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래서 DN이라는 필드를 가지고 면적값, 1도에 해당하는 면적, 2도에 해당하는 면적, 3도에 해당하는 면적, 그런 것들을 합치고 평균과 분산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을 사용해서 실행을 해주고 범주별 통계 두 번째 열어보면 요 DN에 따라서 0도가 41개 칸이 나오고 이거의 sum이 면적이 306제곱미터다. 1도는 1928, 19,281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각 도 단위로 면적이 지금 이 뒤에 있는 면적의 sum들이 이렇게 나왔죠. Sum. 근데 이 값들을 합쳐보면 1도, 0도 알겠어. 근데 내가 궁금한 건 10도 아래에 있는 애들 또, 그죠? 그래서 10에서 25도 아래에 있는 애들, 25도 아래까지 있는 요 면적들의 합계를 또 다시 한번 sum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계산을 해줘야 되고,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범주별 통계를 다시 한번 해줘야 돼요. 0에서 10 사이에 클래스 값을 만들 거예요. 새 필드에 경사 또 클래스, 뭐 정수여도 되고 숫자여도 되고 뭐 값만 같으면 되니까 텍스트로 할게요. 텍스트로 10글자면 충분하겠죠. 그래서 만드는데 여기는 뭐가 쓰냐면 필드 값이 dn이 작거나 같을 때, 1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첫 번째 조건이 dn이 if 구문이 써야겠죠. If 만약에 dn이 10보다 작거나 같으면 값은 뭐라고 하냐면 1, 1이 아니라 10보다 작거나 가면은 low, low 평탄, flat, flat 하면은 경사도가 낮다. Low slope, medium slope, high, low, low라고 이름을 넣고 만약에 경사도가 10보다 작지 않다. 다시 if 가로 하나 더 치고 dn이 25보다, 두 번째죠. 25보다 작거나 같다 라면 얘는 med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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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um 이라고 놓고 mid, mid라고 놓으면 mid라고 놓고 mid. 그리고 만약에 25보다 아니다. 그러니까 25보다 큰 값이다 라고 하면 마지막에 result로는 high slope 이라고 돼요. 이렇게 몇 글자를 넣으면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10보다 작은 값, 25보다 작은 값, 그거보다 그 이외의 값, 10, 25 이렇게 돼서 medium, high, low에 대한 텍스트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확인 하나 눌러주면 if 구문을 조금 연동해서 보면 맨 끝에 가보면 이렇게 얘가 경사값이 0에서 10 사이의 값은 저장 누르고 이렇게 쭉 보면 뒤에 low 에서 0에서 10까지는 low고 그 다음에 11에서 25까지는 high, medium, 그리고 25 이상 되는 값들은 high, low, medium, high로 이렇게 클래스를 구분을 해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다시 뭘 하면 되냐면 아까 우리 했던 범주별 통계를 하면 되죠. 범주별 통계를 가지고 통계를 계산할 필드는 area 값이고 sum 각각의 이 1도, 2도, 3도에 합쳐진 값을 가지고 범주를 닫고 있는 필드는 slope class를 가지고 실행을 해주면 어떻게 나올까요? 요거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high, low, medium, high에 대해서 몇 개가 있고 전체의 sum이 얼마다, 이렇게 요 면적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경사도가 낮은 구간과 중간 구간과 높은 구간의 면적을 이런 식으로 분류별, 범주별 통계를 한 번 하고 그걸 다시 classify 되는 값을 작업을 한 번 더 하고 그걸 다시 범주별 통계 값을 내야 되는 이 두 가지 프로세스를 거치면 면적을 구할 수가 있는데 너무 좀 까다롭긴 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QGIS 상에서 범주별 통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구간별 면적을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되겠습니다.